비니 아까 내가 깜짝 놀랐잖아. 어떻게 몸이 아니 지금 너무 커.
맞아요. 너무 커요.
너무 커.
네, 지금 이제 좀 줄여야 돼요. 몸이 너무 커져가지고.
그쵸?
네, 8월 2일 날이 또 컴백이니까.
그렇지.
네, 그때까지는 이제 좀 이제 얼마 안 남긴 했지만 이제 기대하세요.
야, 솔직히 말하면 거의 옥택연 씨급이야.
어.
실제로 보면 약간 그런 느낌이야.
근데 진짜 이게 예, 샤워하고 나왔을 때, 아, 예.
몸이 너무 좋아. 막 얘가 막 화내고 있죠?
아, 계속 계속 화나 있어.
나오면? 계속 화가 나요. 화가 나요. 등이 예.
얼굴은 웃고 있는데 몸은 화나 있어.
<laughs> 그거 무서운 거 알지?
아니 그런
어.
뭔지 알지? 아니, 그 이제 상체 탈의한 상태에서 뭐 라키야 이러면서 웃으면서 이렇게
제가 분석하고 있지.
예.
다가오고 몸은 이제 이렇게 막 큰데 웃으면서 다가오니까 생각보다 한 번씩 무서울 때가 있어요.
<laughs> 웃음, 얼굴은 웃고 있는데 몸이 화나 있으니까 아 그럴 수
<laughs> 네.
네, 사실 저는 이제 어쨌든 이 상체 운동을 위주로 많이 하고 라키가 이제 하체가 괜히 락이 아니에요.
있지.
괜히 라키가 아닙니다.
아 단단해.
아니 진짜 진짜 뻥 안 치고 이 바닥이랑 똑같아요.
아, 돌 완전 진짜 돌이야?
진짜 돌이에요.
진짜 단단.
이게 이제 춤을 이렇게 막 추다 보니까 예, 된
예, 춤을 진짜 어렸을 때부터 춰가지고.
아, 나중에 우리 아스트로 여러분들 뭐 프로그램 하실 때 그때 거기에서 우리 그거 한번 하자.
것 같아요.
발씨름 같은 거.
오,
그거 못 이겨요. 얘랑 은우가 제일 세요.
에이. 그래도 약간 운동에 부심이 좀 있잖아, 우리 비니가.
하체는 아예 이제 이길 수 없어.
자신 없어. 하체는 자신 없어요.
아, 정말.
예.
아.
오. 몸이 막 떨려요 지금. 와, 이거 이길 수가 없어.
아 근데 저희 아스트로가 전체적으로 하체가 좋습니다.
네, 하체가 좋긴 한데 그 중에 제일 특출난.
예.
아니 혁이도 그러면은 하체 운동 관리를 뭐 따로 하는 건가?
아니요, 저는 운동을 안 좋아해요.
예, 운동을 안 해요.
전혀 안 하는데?
네, 안 하는데 이제 춤을 좋아해가지고 춤을 워낙 이렇게 어렸을 때부터 이렇게 막 추다 보니까 그때부터 생긴 이 근육들이 아우, 예,
타고난 거? 아, 춤 때문에.
그치. 그리고 타고난 것도 있는 것 같아요.
힘들어요.
오래 다져진
힘들어요.
유전적인 것도.
네.
그 코어 근육부터 시작해서. 아니 우리 댄스
이게 너, 예.
네네네.
머신 우리 쭈니는 우리 춤도 우리 댄스 머신인데 왜 우리 어때?
네. 네.
뭐 하체.
아, 하체는 일단 기본적으로 말랑말랑하고요.
<laughs>
저는 멤버들이랑 반대로 가려고 합니다. 네, 그래서 저는 입 운동을 많이 해요. 씹는 걸 많이 하기 때문에 네, 저는 입 위주로 운동을 많이 합니다.
씹는 거 잘 먹고. 아, 좋다. 그래서 연기도.
예.
네, 그래서 말로 많이 하는 걸 해보고 싶어서.
연기도 하고 또 팀 내 분위기 메이커예요.
맞아요, 맞아요.
분위기 메이커라.
네. 분위기 메이커. 어딜 튈지 몰라요.
맞아.
아니 난 진짜 아니 세 분 다 진짜 너무 이렇게 좋은 사람 같은데 <laughs> 쭈니가 참 확실히 캐릭터가 확실하네
독보적이죠. 확실하죠,
네, <laughs>
진짜로.
확실하죠.
확실합니다.
아니 그럼 뭐 따로 자기 관리하는 거는 없고요.
예.
일단 이
아, 자기 관리요? 아, 지금은 그냥 다이어트 하고 있습니다. 네.
다이어트 아 일단 빼는 걸로.
네, 일단 빼는 걸로 위주로 하고 있어요.
아 좋아요. 아니 그렇게 해도
네.
예.
돼요.
그럼요.
네.
<laughs>